일반 백성들은 몰래 먹는 거예요. 소는 죽이면 안 돼요.
아, 노동, 노동력이니까.
아,
네. 그래서 주기적으로 고기를, 소고기를 도축하는 거를 금지시켜요. 계속.
어,
그 소고기 먹는 거를 금지시키는데 먹어요. 어떻게 먹냐면 도축은 금지돼 있는데 자연,
먹죠. 아, 자연사.
자연,
자연사한 고기는 그 소는 먹어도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
자연산 척?
그런 경우가 많은 거죠.
아.
낭떠러지에 민다던가.
<laughs>
근데 그 걸리면 혼나거든요.
어, 걸리면 죽을 수도 있는 건가?
그렇게까지는 안 하지만 혼나죠, 혼나죠.
태형이나 아, 혼나.
혼나는 정도인데 근데 이제 그렇게라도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만큼 소고기를 귀하기도 하고 좋아합니다.
아, 귀한 음식.
한국인들은 예전서부터 하여튼 소고기를 좋아했어요. 왜냐면 또 맛있잖아요.
맛있지. 아, 벌써 우리도 지금 벌써.
맛있잖아요. 네.
그리고 그 소고기의 메카가 수원이.
아, 그럼요. 아주 나중이지만.